자, 메밀 하면 여러분들이 딱 생각나는 게 뭡니까? 생각나는 거. 메밀 하면 딱 떠오르는 거. 아, 메밀국수가 맨 먼저 떠오르겠지. 어떤 학생은 이효성님의 메밀꽃 필 무렵이 생각난다면 아주 문학적인 좀 만드가 있고, 아, 강원도 봉평이 그 메밀꽃이 쫙 피어있는 밭이 생각난다 하면은 사진사나 아니면은 뭐라 그럴까, 저 서정적인 그런 또 장점을 가지고 있는 어, 학생이 될 수도 있고, 그죠? 또 메밀을 딱 생각하니까 뭐가 생각난다? 다양하게 있을 수 있지. 온소바, 메밀소바. 소바가 일본말인데 우리말은 메밀국수입니다. 메밀, 메밀을 소바라 그래요. 그러면 이걸 가지고 또 유추할 수 있는 것은, 아, 그러면 이 메밀 하면 또 냉면 아닌가요? 그죠? 메밀국수 그 냉면 속에 메밀이 들어가 있어요. 그 메밀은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은 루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요. 루틴이 뭐 하느냐? 혈압을 내린다. 그 혈압을 내린다 하면은 언제 먹는 게 좋겠다? 겨울에, 여름에. 여름에. 여름에 온도 높고 하면 열받는 일도 많잖아. 가만히 있어도 훅훅 더 찌잖아. 그 혈압 오르지. 그죠? 그리고 일 많이 하시는 분들. 그죠? 그러면 혈압 낮추는데 좋다. 그러면 체질적으로 보면 양인하고 음인 중에서 어느 쪽? 양인은 열이 많은 사람, 음인은 열이 적은 사람, 한마디로 얘기하면. 그 열이 많은 사람들이 먹으면 좋겠죠. 그러니까 딱 보면은 메밀국수 좋아하시는 분들 어때요? 대체로 약간 팻하죠. 약간 살이 좀 찌고 그 저 얼굴이 좀 빨리 붉어지는 이런 분들, 화 잘 내고 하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들이 주로 메밀국수를 즐겨하게 되어 있어요. 아닌 경우도 있죠. 당연히 있지만 통상적으로. 왜? 땡기니까. 메밀국수 집에 가서 한번 보라고 딱 보시면은 답이 다 나와요. 그러니까 체질이라는 게 무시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양인들은 메밀국수가 백 퍼센트 그대로 받아요. 소화도 잘 되고. 여름 내내 먹, 먹죠. 그 다음 이제 어민들은 조금, 조금 한 번씩 끓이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그래요. 근데 이제 냉면 속에 과연 메밀이 몇 프로 들어있느냐? 메밀은 영어로 buckwheat라고 하는데 나도 잘 몰라. 근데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메밀국수는 강원도 춘천에서 먹어본 게 있어요. 그거는 쫄깃쫄깃한 게 없어. 그거는 글루텐이라고 해요. 쫄깃쫄깃한 거는. 우리가 밀 속에 강력분이라고 하면 밀가루 어떤 사람들 중국집에 가서 먹고 나면은 어때요? 배가 든든하게 점심 먹고 났는데 저녁 안 먹고 싶은 경우 많이 있죠. 그게 글루텐이에요. 글루텐이 있으니까 이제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지. 이게 단백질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한다? 메밀을 같이 보충해서 넣는 거라. 그럼 메밀 넣으면 단점이 있어요. 이게 그냥 찰기가 없어. 쫀득쫀득한 게 없어. 글루텐이 없으니까. 그냥 씹혀. 그냥 끊겨. 후루룩 이래 안 돼. 그래서 약간 이제 그 소맥 있죠. 밀가루를 이제 첨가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, 그래서 이제 춘천에서 먹어본 막국수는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. 그게 진정한 바로 된 그 메밀국수입니다. 나는 그게 딱 맞는데, 어쨌든 통상적으로 우리가 냉면집에 그것만 판매하면 잘 마케팅이 안 돼요. 왜? 쫄깃쫄깃한 걸 제일 좋아하는 사람 한국 사람 특성이잖아. 아마도 뭐 거의 대부분이 그럴걸? 그죠? 네, 어쨌든 이걸 이제 알고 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. 자, 메밀 파고피럼입니다. 속명이. 그 다음 에스큘렌텀이라고 합니다. 종명이. 어, Fagopyrum esculentum. 전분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단백질은 십일에서 십오 퍼센트입니다. 아주 많지는 않죠. 그러니까 쌀보다는 많죠. 쌀은 얼마죠? 육 점 오, 칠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. 그죠? 요즘 뭐 아주 밥맛, 최고의 밥맛 자랑하는 것은 오 점 팔 퍼센트도 있습니다만, 그다음 글루텐이 없습니다. 중요한 것은. 이 글루텐은 단백질의 한 종류지, 이 자체가 단백질인 거는 맞아요. 어쨌든 단백질 한 종류입니다. 자, 건강 성분은 식품이나 제약산업체에서 요망을 하기 때문에 단백질, 전분, 섬유물을 추출한다. 추출물로. 그 다음 메밀 가루는 오십 도씨 미만 온도, 그리고 피에이치가 칠에서 구 사이에 수성 물에 이제 현탁액으로 제조를 합니다. 단백질, 가용성 탄수화물 및 염을 포함한 경질을 분획한다. 분획일이 뭐냐 하면 이제 층위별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우리 centrifuge 있죠, 원심 분리기. 그래서 매 돌리면 무거운 기, 맨 무거운 기 밑에 앉고 조금 덜 무거운 기 중간에 오고 가벼운 것이 위에 뜨잖아요. 어, 그걸 분획이라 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한다 이 말이죠. 아까 우리가 전분 만들 때 했었잖아, 그죠? 그 밑에 예를 들어서 어, 강판에 갈아서 이제 물에 이제 희석해서 놔두면 밑에 깔아놓는 게 전분이고 위에 뜨는 거는 물이라 했잖아요, 그죠? 그런 식으로.
그래서 전분 섬유질을 포함하는 어, 충질 분획, 어, 수득용 현탁액을 밀도에 따라 분별한다. 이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메밀가루를 만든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작물을 재배하는 것도 좋지만 이 재배한 어, 작물들이 어떻게 어떤 용도로 활용이 되고 산업화되고 있는가 하는 부분, 그리고 산업화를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.